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임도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산불 예방 임도입니다. 산불 예방 임도. <clears throat> 산불이 특히 동해안 지역, 뭐 울진, 고성, 강릉, 삼척, 뭐 영덕, 그 주변에 산불이 동해안에 많이 나죠. 그래서 산림청에서는 산불 예방 임도를 작년부터 대대적으로 그 시공 킬로미터 장소를 늘렸습니다. 따라서 이제 산불 예방 임도는 시험에 점점 더 나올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 필기든 면접이든 그렇죠. 이번 시간에는 산불 예방 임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문제. 임도 설치 및 관리 규정 등에 관한 규정 중 산불 예방 임도 시설 기준, 괄호 열고 대상지, 곡선 반지름, 대피소 및 차돌림 곳, 차량 교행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이 문제는 125회 논술 문제입니다. 자, 큰 1번을 보겠습니다. 산불 예방 임도 시설 대상지 반드시 들어가야 되겠죠. 이제 어떤 사람은 이제 산불 예방 임도의 개념 이렇게 시작을 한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이제 자기의 마음이죠. 근데 채점자들이 점수를 어떤 것을 많이 주냐에 딸려 있는데, 요번 것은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것을 키워드로 위주로 대제목을 적고 한번 답안을 풀어봤습니다. 1. 산불 예방 임도 시설 대상지. 작은 1번. 대형 산불 발생이 높은 지역. 당연하죠. 두 번째, 최근 10년간 대형 산불 발생지 인접지역. 만약에 이제 울진이다. 울진이 대형 산불이 발생해서 3만 헥타가 불탔다. 2년 전에. 그러면 포항이라든가 뭐 영덕이라든가 삼척 이런 데가 되는 것이죠. 3. 보존 가치가 있는 산림 또는 주요 시설물과 인접한 산림. 보존 가치가 있는 산림, 뭐 울진 소광리, 금강소나물입니다. 뭐 이런데 이런 주변에 산불 예방 임도를 더 놓을 수 있는 것이고요. 경상북도 봉화, 춘양목이 있다 그러면 그 지역에 더 놓을 수가 있는 것이고, 평창, 대화 이쪽에 소나무가 좋다 그러면 놓을 수 있는 것이고, 홍천군 내면 자운리 계방산 지역에 소나무가 좋다, 문화재 복원님이 있다 그러면 더 놓을 수 있는 것이고요. 소나무는 산불 발생 위험이 높고 한번 붙으면 많이 타니까. 4번 그 밖에 산불 예방 임도 설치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산림.
예, 그 밖에 산림 산불 예방 임도가 설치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산림. 예를 들어서 그 마을이 연접해서 산불이 발생하게 되면 마을이 막 타버린다. 우리 강릉, 뭐 고성, 울진 그런 데죠. 그런 지역에도 놓을 수가 있다. 2번 산불 예방 임도 곡선 반지름, 문제에서 물어본 것입니다. 대피소 및 차돌림 곳 그리고 차량 교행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은 임도 설치 및 관리 규정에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외우면 됩니다. 가, 곡선 반지름. 소괄호 1번 곡선 중심선 반지름. 곡선부의 중심선 반지름을 다음의 규격 이상으로 설치하여야 한다. 다만 내각이 155도 이상 되는 장소에 대해서는 곡선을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키워드입니다. 우리 교과법에서 보죠. 내각이 155도 이상 되는 장소는 곡선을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155도면 아주 급커브가 아니라 이겁니다. 중심선으로 인해서 곡선부에서 155도 이상 되면 아주 곡선이 아니다 이겁니다. 설계 속도는 시속 40km, 최소 곡선 반지름은 일반 지형에서는 60km, 특수 지형에서는 50km. 이 숫자를 정확히 써줘야 키워드 답이 나옵니다. 설렁설렁 설계 속도를 50회고 일반 지형을 50회고 특수지형 40회면 점수 안 나옵니다. 채점관들이 수치를 정확히 썼는지 다 봅니다. 2번 배향곡선, 헤어핀이라고 하죠. 배향곡선은 중심선 반지름이 10m 이상 되지 않도록 한다. 나, 대피소 및 차돌림곳, 대피소의 설치 기준. 다음 장을 보겠습니다. 대피소의 설치 기준. 간격은 빨간 글씨 보이십니까? 200에서 300m 이내. 반드시 이 키워드 숫자 정확히 써야 됩니다. 산불 예방 임도에서 대피소의 설치 기준에서 간격은 200에서 300m 이내에 됩니다. 500m, 600m 쓰면 다 틀립니다. 너비는 5m 이상, 유효 길이는 15m 이상. 차돌림 곳의 너비는 어떡하냐? 차돌림 곳의 너비는 10m 이상으로 한다. 키워드입니다. 반드시 이 숫자 써놔야 되죠. 10m 이상. 그리고 정차, 작업장의 설치 기준은 이 산불 예방 임도만 특별히 있는 것이니까 요건 구분과 수치를 정확히 외워서 써야 되는 것입니다. 간격은 300m 이내, 너비는 7m 이상, 유효 길이는 20m 이상. 반드시 이 구분과 수치를 써줘야지 점수가 나온다. 큰 3번 결론. 최근 들어 산불이 대형화되어 동해안을 비롯하여 전국적으로 산불 예방 임도를 많이 시설하고 있다. 2번 산불이 발생할 것을 예상하여 임도의 노선을 가급적 직선화하여 설계 속도를 유지하도록 시공해야 된다. 직선으로 해서 40km, 50km 이상 차가 임도에서 달릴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 빨리 가서 초동 진화를 하니까.
자, 임도 설치 및 관리에 관한 규정에서 산불 예방 임도를 이번 시간에 공부를 해봤습니다. 이런 문제는 엄청 많이 나죠. 뭐 간선임도의 대상지, 곡선반지름, 대피소 뭐 이런 것들, 작업임도의 대상지, 곡선반지름, 작업임도에서의 배수관의 유형, 배수시설 뭐 이런 것들, 이런 산불 예방 임도 이런 것들은 필기와 면접에서 항상 나올 여지가 상당히 높은 그런 문제이니까 공부를 잘 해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